예, 반갑습니다. 네, 도선철학관입니다. 자, 1041회 한 주가 무사히 지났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한 주 동안 저랑 같이 열심히 분석하시느라고 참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아무튼 이번 주에도 우리 구독자님들께 또 많은 또 댓글을 올려주시면은 제가 또 정리를 조목조목 잘해서 그 생방송 그 다음날에 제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한번 참고되셔가지고 좋은 성과를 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볼게요. 자, 지난주에 화요일날 올라왔던 댓글에서는 17번과 9번이 나왔고요. 수요일날 댓글에서는 6번, 11번, 17번이 나왔고, 목요일날 댓글에서는 11번, 금요일날 댓글에서는 11번과 17번이 나왔습니다. 여기에서 딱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요 네 개까지가 가장 추천이 많았던 번호들입니다. 요 앞으로가, 이 앞으로가 추천이 가장 많았던 번호고, 요 뒤로는 조금 추천이 저조했던 부분입니다. 그 중에서 9번이 조금 우리 여러 구독자님들께서 추천이 조금 미흡했던 부분인데, 9번은, 그런데 9번이 이번에 나왔죠. 그래서 수요일날 댓글에 올랐던 이 6번, 11번, 17번이 이 번호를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많은 분이 마킹을 한 것으로 제가 봤습니다. 저한테 이렇게 보내주신 거를 보면은 주로 6번, 11번, 17번 이 번호를 주로 많이 마킹을 했던 거로 나타나고 있어요. 자, 이번에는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은 이 위에 있는 번호가 제외수죠. 다 제외수입니다. 다 제외수예요. 자, 여 위에 있는 그 대신에 여기에 있는 번호들은 맥을 잡는 번호죠. 예, 맥을 잡는 번호예요. 이 맥을 잡는 번호를 다 제외수로 보고 이 중에서 한 개 정도만, 하나 정도만 마킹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8개 번호 중에서 한 개, 또는 뭐 두 개 하시는 분들도 있으리라고 봅니다. 두 개 하시는 분도 있지만 한 개가 가장 적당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자동 분석에서 이렇게 7개의 번호가 나왔습니다. 자동 분석에서 여기에서는 한 개 내지는 두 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내가 임의적으로 추천 번호를 올린 번호 중 번호는 8개입니다. 총 8개인데 이 8개 번호 중에서도 역시 한 개 내지는 두 개를 마킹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러한 번호들 중에서 이번에 끝수 4번 지금 3주 동안 안 나와죠. 끝수 4번이 지금 3주 동안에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이 끝수 4번 중에서는 14번과 44, 14번과 44가 좀 유력한 이 두 개 중에서 하나, 이 두 개 중에서 하나가 유력하지 않을까. 그리고 끝수 5번은 4주 동안에 지금 안 나오고 있어요. 4주 동안에 나오지 않고 있는데 그 중에서 5번과 35번 이 두 개가 두 개 중에서 하나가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끝수 0번. 지금 끝수 0번은 지금 7주째죠. 7주째 지금 끝수 0번이 안 나오는데 아마 이번 주에는 이 끝수 0번이 꼭 나오지 않을까. 끝수 0번이 꼭 나오지 않을까. 20번 또는 30번 이 두 개 중에서 하나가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한번 해봅니다. 자, 꼭 한번 참고 한번 해주시기 바랄게요. 자, 오늘 아침에 서울에 계시는 손윤학 님께서 서울 강남에서 구입을 했대요. 서울 강남에서 구입을 했는데 이 자동으로 번호를 뽑았는데 거기서 5번이 끝수 5번, 5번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12번, 14번, 16번, 19번, 그리고 21번, 39번 이렇게 자동에서 이렇게 분석이 됩니다. 그리고 제외수로서 보이는 부분이 24번과 31번이 이렇게 있는데 혹시나 이 24번 또는 31번, 24번 내지 31번이 혹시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참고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41의 당번이었던 6번, 11번, 그리고 보너스 번호였던 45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무튼 손윤아님께서 보내주신 이 자동 로또 이 번호들을 한번 참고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제 카톡 갤러리에 이게 그대로 있습니다.
그냥 제 카톡 갤러리에 오늘 이 내용들, 이 자료가 카톡 갤러리에 그대로 담겨져 있으니까 제 카톡을 보시면은 충분히 검토를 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달력수입니다. 예, 달력수. 41회 당번, 예, 당번 6, 7, 9, 11, 17, 18, 45죠. 이거를 양력에다가 그대로 대입을 했을 때 음력으로 나오는 번호입니다. 예, 음력으로 나오는 번호 13, 14, 16, 18, 24, 25, 22. 그리고 41회 당번 이것을 음력에다가 대입을 했을 때 양력 번호가 30번, 31번, 2번, 4번, 10번, 11번, 8번 이렇게 양력 번호, 이거는 양력 번호입니다. 자, 그래서 양력으로 분석했을 때 음력 번호 중에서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번호는 14번을 강력 추천 번호로 한번 올리고 싶고요. 14번을 강력 추천 번호로 14번을 하고 싶고, 그리고 16번이나 24번, 25번은 2순위, 이 세 개 번호는 2순위 번호, 1순위 번호, 요 세 개는 2순위 번호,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음력수로서 양력 번호로 나왔던 번호 중에서는 2번, 11번, 30번, 31번 이렇게 번호가 나왔습니다. 이 중에서는 30번을 강력 추천 번호로 드리고 싶고, 나머지 31번이나 11번, 2번 이 세 개는 2순위, 1순위, 2순위, 30번은 1순위, 그리고 나머지는 2순위. 여기에서는 14번을 1순위, 나머지 세 개는 2순위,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정보를 한번 드리고 싶은데 한 번 더 분석을 하면서 검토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또는 일본 로또, 일본 로또 42회를 대비해서 내일 14일이죠. 내일 추천 번호를 또 생방송 때 제가 또 여러분들한테 제공을 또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17일 추첨도 역시 마찬가지고, 일본 로또에서도 역시 추천 번호를 그 번호 중에서 추천할 만한 번호를 제가 이렇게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지난번에 41회 분석 때, 자, 41회 분석 때 2번, 3번, 6번 이 세 개 번호를 집중 분석을 했죠. 이 세 개 번호에서 분석을 해서 이 나머지 구간, 그 주변의 수, 이 주변의 수에서 번호를 분석한다고 했는데 이 세 개 번호 2번, 3번, 6번 이 주변의 수에서 번호가 보너스 번호를 포함을 해서 6번, 7번, 9번, 예, 보너스 번호 포함해서 4개나 나왔어요. 그죠? 예, 4개나 나왔습니다. 2번의 주변의 수에서는 출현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이 2번의 주변의 수, 2번의 주변의 수에서는 끝수 5번인 이 5번과 끝수 4번에 해당되는 이 44번, 이 두 수, 5번과 44, 이 두 수를 강력 추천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44와 5번, 그리고 3번은 한번 참고를 해보시고요. 그리고 뭐 7번은 이미 지금 나온 번호죠. 예, 그렇게 한번 보시고, 그래서 이 2번의 주변의 수에서는 5번과 44 강력 추천 번호로 한번 드리고 싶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 10번이라는 번호가 있습니다. 10번, 끝수 0번에 해당되죠. 예, 끝수 0번. 11번이 나온 후에, 11번이 나온 후에 가끔 10번이 자주 등장을 해요. 자주 출연을 합니다. 10번이 나온 후에 그 다음 회차에는 반드시 10번이 나오곤 했었습니다. 한동안 그랬죠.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11번과 10번이 서로 주거니 받거니, 주거니 받거니 많이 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10번이 나오면은 그 다음 주에는 11번, 그리고 또 11번이 나오면은 그 다음 주에는 10번, 이렇게 해서 두 번호가 왔다리 갔다리 많이 한 적이 과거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 10번 이 부분이 7번의 주변의 수이기도 하고 11번의 주변의 수이기도 한 이 10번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 되기는 한데 제가 예상번호로서 이렇게 표기를 안 했습니다. 예상번호라고는 표기를 하지 않았어요. 그러나 이 10번에 대해서는 꼭 참고를 한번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뭐 예상번호라고 표기는 안 해놨다 하더라도 참고는 꼭 해야 할 부분. 예. 그 다음에 11번의 이 주변의 수에서는 11번의 주변의 수에서는 14번을 추천을 강력한 추천 번호로 드리고 싶고요. 혹시 12번은 조금 9번의 주변의 수이기도 하기 때문에 12번은 참고, 예, 14번은 강력 추천 번호고 12번은 보험수로서 2순위 번호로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17번의 주변의 수로서 17번의 주변의 수로서 이 20번, 20번 끝수 0번에서 10번과 20번, 10번과 20번 이 두 개를 보면은 역시 10번이나 20번 역시 두 번호는 출연이 가능한 번호이긴 합니다. 가능한 번호이긴 한데 이 30번에 비하면은 20번과 10번은 이 30번에 비하면은 20번이나 이 10번은 조금 출연 빈도가 약합니다. 그래서 30번을 1순위, 30번을 1순위, 20번은 2순위, 10번은 3순위, 1순위, 2순위, 3순위 이렇게 제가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가장 유력하게 나올 만한 번호는 30번, 그리고 20번, 그 다음에 10번 이렇게. 그래서 10번이 전혀 안 나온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왜? 11번이 나온 후에 10번이 나오는 경향이 있습니다. 10번이 나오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꼭 10번을 참고는 하시되 가장 유력한 번호는 30번이라는 것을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24번의 주변의 수에서 23번 한 번 더. 이 23번은 지난주에도 가장 많이 추천이 올라온 번호예요. 23번이 가장 많이 추천이 올라온 번호인데 한 번 더 이번 주에 이 23번을 한 번 더 강력 추천 번호로 한번 선정을 한번 해볼게요. 23번 강력 추천 번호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36번의 주변의 수에서는 35와 39 이 두 개가 조금 아리까리합니다. 35번인 5번도 나올 가능성이 있고요. 끝수 5번으로서 35번도 나올 가능성이 있고요. 39번도 나올 가능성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35나 39가 유력한 예상번호가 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45번의 주변의 수, 45의 주변의 수, 42번, 2번의 주변의 수 44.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더 정리를 드리면은 44, 그리고 42번, 39번, 35번, 35번, 그리고 30번, 그런데 41번부터 45번까지가 지금 현재 3주째 출연을 안 하고 있습니다. 41번부터 45번까지가 3주째 출연을 하지 않고 있고, 그리고 40번, 41번, 42번 이 구간은 6주째 지금 6주째 안 나와요. 그래서 이 6주째 나오지 않는 이 구간에서 반드시 나올 가능성이 있는 번호는 42번 이거 하나뿐입니다. 40번도 나올 가능성이 없고요. 41번도 나올 가능성이 약합니다. 41번은 나올 가능성이 약해요. 가장 뚜렷하게 나올 가능성이 있는 번호 42번입니다. 그래서 42번과 44번 이 두 개 번호에 조금 분석이 필요합니다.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그래서 42번과 44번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한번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42번 꼭 강력 추천을 드리는 번호입니다. 또한 44번도 역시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39번, 35번, 요 번호에 대해서도 조금 관심을 가져주셔야 하는 번호. 그리고 30번, 23번, 30번, 23번. 자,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예, 그리고 여기서 이제 20번, 14번, 예, 20번과 14번. 그리고 여기서는 또 10번, 예, 10번. 그리고 여기에서는 5번. 자, 한 번 더 다시 정리를 할게요. 자, 5번, 그리고 10번, 14번, 그리고 20번, 23번, 예, 그리고 30번, 그리고 35, 39, 예, 그리고 42와 44. 예, 요 번호에 대해서 조금 관심을 한번 가져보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이제 또 우리 시청자님들 또는 구독자님들과의 또는 댓글 대화에서 제가 하나하나 또 분석을 또 해드리면 되겠죠. 예. 자, 그래서 지금 이제 가장 문제가 또 되는 것이 역시 장기 미출수. 지금 이 장기 미출수. 자, 이 장기 미출수 지금 몇 주 동안에 이 장기 미출수에 대해서 관심을 지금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매번 이 장기 미출수에서는 계속해서 지금 에러가 나고 있어요. 한 번 더 이번에 이 장기 미출수에서 23번과 21번, 23번과 21번에 대해서 한 번 더 관심을 가져보아야 될 거고요. 자, 아무튼 23번, 21번, 이 두 번호에 대해서 한번 관심을 가져주시고, 그리고 10번에 대해서, 10번도 23, 10번, 23, 21, 10번 이렇게 한번 관심을 가져보는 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23, 21, 10번, 이렇게. 자, 25번도 역시 예상 번호에는 들어있습니다. 예상 번호에는 들어있어요. 25번은. 그렇지만은 강력하게 볼 수 있는 번호는 23과 21, 10번이라는 거죠. 강력한 번호는. 자, 그 다음에, 이게 8월달이고 9월달입니다. 자, 8월달에 번호가 두 개가 나왔죠. 18번과 17번. 18번, 17번 나왔고, 그리고 9월달에 이 번호 안에서는, 이 번호가 몇 번이었죠? 11번이었죠. 이게 11번이 여기에서 나왔습니다. 11번, 17번, 18번, 11, 17, 18 이렇게 번호가 8월달과 9월달 당번에서 11, 17, 18 이렇게 세 개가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나머지 남은 번호에서는 이 12번 그리고 30번, 20번, 12번, 30번, 20번이 가장 유력하게 이 세 개 번호가를, 이 세 개 번호. 1번도 역시 마찬가지로 참고해야 할 번호입니다. 1번도. 1번도 참고해야 할 번호이지만은 30번, 12번, 20번 이 세 개의 번호 중에서, 이 세 개의 번호 중에서 가장 유력한 번호가 30번. 가장 유력한 번호가 30번. 그 다음에 20번. 그 다음에 12번. 1순위, 2순위, 3순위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자, 이거는 10월이죠. 여기는 10월입니다. 10월달 당번에서는 자, 45가 요번에 보너스 번호 나왔죠. 보너스 번호 나왔습니다. 근데 강력 추천 번호는 42번이에요. 추천할 번호는 42번. 그리고 44번. 42번과 44. 그리고 39번. 42, 44, 39를 이 세 개 번호, 세 개 번호 중에서 강력한 추천을 드리고 싶은 번호. 예.
그 다음에 이 줄에서는 31번, 이 줄에서는 31번을 추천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 줄에서는 35번과 35번 그리고 27번 또는 19번, 19번. 자, 11번 아니고 이 줄에서는 35번과 27번 이렇게 보여드리는데, 지금 27번은 제가 계속해서 지금 추천 번호로 올리고 있죠. 추천 번호로 지금 27번을 계속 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29번은 일단은 제외수죠. 일단은 제외수고, 그래서 35번을 조금 관심수로 보고 있는 번호입니다. 그리고 이 구간에서는 24번, 24번을 추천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 구간에서는 5번, 이 구간에서는 5번을 추천드리고 싶고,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특별없습니다. 한 번 더 정리를 한다면은 42, 그리고 44, 39번, 그리고 여기서는 31번, 35와 27번, 그리고 5번과 14번, 5번과 14번 이렇게 번호를 한번 분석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나머지 부분은 지금 현재 자, 41에서 45 미출, 41에서 45. 그리고 여기서도 1039회 때 41에서 45 미출이고, 1040회 때 41에서 45 미출이고, 1041에 41에서 45 미출. 한 번, 두 번, 세 번, 세 번 이 구간에서 지금 미출이 되었습니다. 40, 이거를 우리가 40번대라 그러죠. 40번대가 지금 3주째 미출입니다. 그러면은 이번 주에는 42번이 나오든 44번이 나오든 42나 44, 그 중에서 가장 유력한 번호는 42번이 되겠죠. 42번. 이 42번에 대해서 한번 관심을 꼭 가져주시고, 그리고 45번도 버리지는 마시고 참고하시고, 39번도 꼭 참고 버리지는 마시고 꼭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나머지 부분은 우리가 또 생방송을 하면서 여러분들과 같이 댓글 토론을 하면서 분석을 하나하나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설명을 제가 드렸는데 제가 힘이 되려고 하면 어떻게 되겠죠? 좋아요 눌러주면 돼요. 좋아요 눌러주면은 제가 더욱더 열심히 여러분들한테 분석해서 이렇게 동영상을 올려드립니다. 그래서 좋아요 반드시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고요. 그리고 구독을 안 눌리고 보시고 계시는 분은 꼭 구독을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